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사 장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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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시고 하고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천국의 예배 장면을 보여줍니다. 오 절을 보면 보좌로부터, 육 절을 보면 보좌 앞에, 구 절을 보면 보좌에 앉으사, 십 절을 보면 보좌에 앉으신 보좌 앞에, 한마디로 천국 예배의 가장 큰 특징은 보좌 중심이라는 것입니다. 보좌에 앉으신 분에게 모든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보좌에 앉아 계신 분 외에 그 어느 것도 높임을 받지 않고 주목을 받지도 않습니다. 팔 절과 구 절을 보면 네 생물, 그리고 십 절과 십일 절을 보면 이십사 장로들이 예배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오직 보좌에 계신 분만 높임을 받을 뿐 네 생물이나 이십사 장로들이 높임을 받았다는 표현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십 절을 보면 보좌에 앉아있던 이십사 장로들도 그냥 앉아만 있지 않습니다. 자기가 쓰고 있던 그 면류관을 보좌 앞에 드리면서 예배합니다. 천국의 예배에서는 보좌에 앉아 계신 하나님 외에 그 어떤 존재도 높임을 받지 않습니다. 오 절을 보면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납니다. 천국의 예배는 하나님의 나타나심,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의 함께하심, 하나님의 말씀하심이 있습니다. 또한 오 절을 보면, 오 절 마지막 부분을 보면 보좌 앞에 등불 일곱, 즉 성령님이 계십니다. 천국의 예배는 성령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습니다. 육 절을 보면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습니다. 유리바다가 보좌 앞에 있기 때문에 예배자가 보좌 앞에 가려면 이 바다를 지나야 합니다. 구약시대의 성소로 들어갈 때 노쇠 바다에서 정결하게 씻고 나아갔듯이 모든 예배에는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옛 생활을 버리고 새로운 삶을 살겠다는 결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여기 나오는 피조물들의 행동을 주의 깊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팔 절을 보면 네 생물, 즉 천사들이 밤낮 쉬지 않고 예배드렸다고 말씀합니다. 예배자의 의지적인 결단과 헌신이 있었습니다. 십 절을 보면 이십사 장로들이 자기가 쓰고 있는 면류관을 보좌 앞에 벗어드리면서 예배드렸다고 말씀합니다. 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의지적인 결단과 헌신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면류관은 이 땅에서 승리한 교회가 받을 가장 귀한 상급입니다. 자기의 가장 귀한 것을 드렸습니다. 이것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예배자는 예배 시간에 자신의 가장 귀한 것을 드려야 합니다. 의지적으로 드려야 합니다. 가장 귀한 것을 드린다는 정신이 가장 상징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바로 헌금입니다. 또한 가장 귀한 것을 드리는 시간이니까 단순히 돈 외에도 나의 믿음, 시간, 하나님을 향한 결심과 결단, 나의 인생, 나의 몸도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십일 절을 보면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라고 말씀합니다. 실제로 로마 제국 시절 황제의 개선 행진 때 모든 백성들은 황제를 향해 당신은 합당하십니다라는 찬사를 바쳐야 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주 하나님이라는 칭호도 실제로 로마의 그 도미티안 황제 시절에 그렇게 부르도록 명령했습니다. 황제를 주 하나님이라고 부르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은 잡혀갔습니다. 매맞았습니다. 감옥에 갇혔습니다. 죽임을 당하기까지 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 살고 있던 초대교회 성도들이 요한계시록 사 장의 말씀을 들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 했을까요? 지금 로마에서 벌어지고 있는 황제 숭배는 거짓된 예배이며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만이 참된 예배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의 예배는 예배당 안에서의 예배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삶의 예배로 이어졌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죽고 사는 문제였고 생명의 문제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늘의 예배는 오직 보좌에 앉아 계신 한 분에게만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배를 드리면서 중심을 잡게 됩니다. 이제 세상이 말하는 소리에 흔들리지 않으며 하늘의 말씀에 내 삶의 초점을 분명히 맞출 수 있게 됩니다. 바로 얻기는 우리가 드리는 예배마다 삶의 초점이 분명히 맞추어져서 정말로 하나님 한 분만 예배하고 섬기는 삶의 예배, 진정한 영적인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부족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드리는 예배마다 하나님만 높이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며 예배의 자리를 올 때마다 수정과 같은 율바다를 지나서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만족과 평안을 위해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예배되게 하시고, 예배하게 하시고 우리 인생의 가장 귀한 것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자리에 설 때마다 내 인생을 좌지우지하는 것은 이 세상 권력과 이 세상의 소리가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한 분밖에 나의 나의 삶을 좌지우지할 수 없음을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기억하게 하시고 아버지 예배에 올 때마다 내 삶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높이는 사람으로 살아가기로 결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